안녕하십니까, 강동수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뭐 이런 경우 있으시죠? 목욕탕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렇게 그런 공공장소에서 주인에게 맡기지 않으면 분실되는 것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죠. 그 신발, 그 음식점에 들어갔는데 뭐 신발 같은 경우 뭐 봉투에 뭐 가지고 가게 한다든지, 이제 그렇게 보관하지 않으면 분실될 때 우리가 책임이 없다. 그렇게 했을 때 과연 그러한 분실이 일어났을 때 책임이 없느냐, 그렇게 고지 없음을 증명해도, 분실 책임 없다는 것을 고지해도 그런 주인들은 그 분실이 나면 자기들이 이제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실이라는 거는 이런 경우겠죠. 병원 같은 경우에 검사받으러 갔는데 이런 사물함, 열쇠, 시건장치가 된 사물함이 없는 상태에서 검사를 받고 왔더니 나의 물건이 없어졌다. 그런 경우에는 시건장치가 없다는 그런 과실 책임이 있으니까 당연히 책임지겠죠. 그러면 시건장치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 시건장치가 쉽게 풀릴 수 있다든지 그러면 책임이 있는 것이고, 음식점 같은 경우에 그냥 일반적인 신발장에 넣어놓은 신발이 없어졌다. 그러면 당연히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 있죠. 이제 우리 인터넷 쇼핑 많이 하시는데 무조건 뭐 환불, 반품, 안됨, 환불 취소 안됨 이렇게 방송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도 이제 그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이제 만약에 방문 판매, 전화 권유, 그 다음에 다단계 판매, 이러한 경우에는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돼 가지고 물건을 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철회가 가능하고요. 그러나 물건을 받고 나서 내가 뭐 물건을 훼손해 버렸다든지 막 그런 경우에는 안 되겠죠. 근데 이제 포장, 뭐 물 확인하기 위해서 포장을 뜯었다, 이런 단계에서는 14일 이내에 철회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또 이런 경우 있겠죠. 아예 주문하는 상품과 완전히 다른 게 왔다. 그래서 내가 마음을 상해서 이걸 뭐 반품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는 30일 이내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홈쇼핑, 인터넷 쇼핑 이렇게 보시고 많이 주문하시죠, 요즘. 그러한 경우에는 물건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가능하고요. 근데 <laughs> 완전히 다른 게 왔어요. 이런 경우에는 30일 이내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물건 보실 때 주의를 기울이고 사시되 뭐 반품 안됨, 환불 취소 안됨 그렇다고 해서 이런 기간 내에서는 되니까 그때는 뭐 반품하시고 취소하시면 됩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린 거 하나, 분실 책임 없음 이렇게 고지했다 해서 음식점, 산후조리, 목욕탕 이런 경우겠죠. 많이 적용되는 경우인데 또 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분실에 거기에 공중접경업자 이제 상법 151조에 나오는 건데요. 극장, 여관, 음식점, 그 밖에 공중이 이용하는 시설에 의한 거래를 영업을 하는 자를 공중접경업자라 하고, 이러한 사람들은 고객의 휴대물에 대해 책임이 없음을 알린 경우에도 공중접경업자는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과실책임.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공중접경업자는 자기 또는 그 사용인이 고객으로부터 임치받은 물건, 이렇게 보관받았다 이 말이죠. 보관에 관하여 주의를 게으리 하지 아니하였음을 증명하지 아니하면 그 물건은 멸실 또는 훼손이란 손해배상할 책임이 있다. 쉽게 말하면 보관을 어떤 식으로 보관을 받았으면 막 여기서 보관이라고 맡긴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떠한 시건장치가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시건장치가 없는 데에 이런 데다 놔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에 분실 책임이 주인에게 맡기지 않는 하는 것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지했다고 해서 반드시 책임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제 목욕탕 같은 경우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미끄러져서 이렇게 골절상 입으시는 경우 있죠. 그러한 경우에 주인이 책임을 질까? 주인이 바닥 같은데 정상적으로 했고 바닥에 좀 미끄럼 방지나 이런 것을 하지 않으면 주인분도 한 30%의 책임은 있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러한 경우에 목욕탕에서 미끄러졌다고 해서 모든 게 주인 책임으로 나오느냐, 본연의 많은 책임은 저희에게 있고, 그렇지만 거기에 미끄럼 방지 장치나 이런 게 없으면 30%는 주인 책임이 있다. 이런 걸 아시고 목욕탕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특히 미끄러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이런 미끄럼 방지를 할 수 있는 장치를 하셔서 서로 간에 어떤 가서 그냥 미끄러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서 손해배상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